요거 한번 집중해 볼게요, 여러분들. 마지막 마지막 ladder를 하려 그러는데 어 파이썬에서 저거 잡혔습니다. 요거 한번 집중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이썬에서도 여러분들 한번 저거 좀 잡아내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싶거든요. 요거 한번 집중해 볼게요. 여러분들 응원 좀 부탁드립니다. 파이팅 해달라고 좀 응원, 여러분들 응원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마치 손오공이 구, 어, 시민들의 힘을 얻어서 시민들의 힘을 바탕으로 마인부를 갖다 원격으로 날렸던 것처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번에 본진 본진 어 본진 게이트로 출발합니다. 전략적으로 한번 꼬아볼게요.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옛날에 제동이한테 썼던 빌드 씁니다. 챌린지 일 위 결정전에서 썼던 제동이에게 썼던 빌드 출발합니다. 그때 당시에 맵도 파이썬이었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러분들 원기옥을 위해 트위치로 손을 들어올리세요. 길을 주세요. 물결표 쌌다 물결표 쌌어.
아이고, 송스네님께서 트위치로 이만원 후원 감사드립니다. 아, 원서시장인데 좆됐다. 아씨, 송스네님 이만원 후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하필이면 원서치가 되네요. 아, 잣됐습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지하우스. 가오가라.
아씨, 하필 원서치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냐, 거기다 십이 투야? 와, 씨. 새끼 뭐 내 빌드 보고 하는 거야? 와, 말이 되냐 이게? 아, 씨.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치, 씨. 골 때리는구만.
내가 돌아왔다.
치, 씨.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미 게임이 져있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둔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용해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지하우스. 지하우스. 죽기 딱 좋은 날이군. 좋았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아둔 토리다스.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 준비 완료.
이샤투 내 목숨을 아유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도움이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숨기 딱 좋은 날이로. 전투 준비 완료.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이겼다 씨. 파이썬에서 이기면 기쁨이 두 배입니다. 왜냐고요? 존나 프로토스가 안 좋으니까요. 그렇죠? 방금 빌드까지 다 먹혔거든요. 막말로 인정? 어 인정. 방금 빌드까지 다 먹힌 상태였어. 솔직히 여러분들 십이 투까지 찍었고 본진 게이트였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상 거의 이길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참고로 제가 썼던 이 빌드는 옛날에 제가 제동이를 잡았던 빌드예요. 파이썬에서 제동이 잡았던 빌드. 아, overlord 일로 보내네. 와, 나 얘 살벌하구만. 십이 투. 와, 씨. 와, 본진 게이트를 하는데 십이 투를 꽂아버리네. 와, 이거 뭐 실화냐. 와, 살벌했다. 진짜 농담 아니고. 와, 이 초반에 팔 대 이에요. 팔 대 이. 이 정도면 팔 대 이야. 팔 대 이. 와, 살벌하네. 거기다 쓰리 hatchery까지. 와, 이거 지금 사실상 팔 대 이거든요. 와, 지려버리겠어. 오저다리 지라다리 지라다리 오저다리. 이때 컨트롤 엄청나게 위압감 있는 컨트롤 들어가죠. 컨트롤 한번 보도록 하죠. 컨트롤 쌉니까? 컨트롤 질질 쌌죠. 그죠? 예, 무서워하지 않아요. 거기다 투질 원드라까지 든든한 지원군, dragoon의 아버지 파워 dragoon 장인 안기효가 어, dragoon 한 마리를 뽑았습니다. 다른 dragoon과 좀 다르죠? 쉽게 말하면 거의 영웅 dragoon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인정? 어, 인정. 바로 뺍니다. 쥐새끼처럼 도망가야죠. 도망갈 땐 어떻게? 쥐새끼처럼 도망가야 됩니다.
히드라리스크 때는 올라갔고요. 그러면서 corsair로 싹싹싹싹싹싹 해주고요. 추가타 zealot까지 합류 합세 먹으려고 했겠지만 쉽지 않죠. 컨트롤 한번 보시죠. 컨트롤 질질 쌉니다. 살아있는 컨트롤이죠. 홀리 쉣. 상대의 적들을 죽여버립니다. 엄청난 위압감으로 overlord 한 개 one kill 따버렸고요. 저글링 발업 확인. 히드라를 뽑고 있겠지만 가난하단 말이죠. 맞습니까? 가난하잖아요. 예, overlord가 지금 막혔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발전이 좀 더뎠던 거죠. 맞죠, 여러분들? 이거 잡으려고 했겠지만 오자마자 깁사되게 맞고요. 그러면서 다음 타 준비 중인 안기 효도르 바로 발업 찍었고요. 상대 발업 저글링 발업만 찍어놓고 히드라로 corsair만 어, overlord를 보호할 수 있는 두 마리만 뽑아놓고 그 이후에 뽑고 있지 않죠. 그 이후에 드론이죠. 예, 당연한 거거든요. 이거는 드론. 드론을 생산 중인 모습이고요. 프로토스 그 와중에 안기 효도르 발업 찍으면서 zealot 계속 꾸준하게 뽑고 있습니다. 액션은 일부러 취해주고 있, 있지 않은 거예요. lair 올라가고 있죠. 테크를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overlord를 찾으러 달아다녔는데 다 뺐어요. 지새끼 마냥. 그죠? 다 뺐죠. 이쪽이 다 있어요. 계속 저글링으로 간보고 있는 거죠. 네가 들어와라. 만약에 네가 조그만 섣불리 나오게 된다면 저글링 본진으로 쌩 까면서 나는 앞마당에서 ling 찍어서 막겠다. 이런 마인드예요. 지금 저그의 마인드는. 그러기 때문에 발업되기 전까지 움직이지 않죠. 맞습니까? 예, 지려버렸고요. 계속 간 보는 거예요. 발업이 안 됐으니까, 어? 발업이 안 됐기 때문에 예상을 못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드론을 계속 신명나게 뽑고 있는 겁니다. lair와 거기다가 히드라 속업까지 찍고 있는 모습, 챔버까지 올려주고 있네요. 드론 엄청나게 이빠이 배 터지도록 찍어놓은 모습이고요. 발업 zealot이 됐습니다. It's showtime. 달리면서 추가타로 dragoon 컨트롤까지. 영웅 dragoon 죽으면 안 되겠죠? 컨트롤 해줬고요. 날카롭게 보자마자 당황을 했을 겁니다. 당황했죠? 당황할 수밖에 없죠. 저그 대형 유닛 있나요? 없죠. 그렇죠? 히드라 속업 안 됐죠? 안 됐고요. 질질 산다. 질질 사. sunken 없는 상태에서 이병력 막을 수 있나요? two corsair까지 뽑은 이유, 공격 가면서 overlord 찍기 위함입니다. 일부러 two corsair 찍은 거 일부러 일부러 two corsair 찍은 거 일부러. 그러면서 하늘에서는 corsair가 overlord를 따주고 있고요. 아래에서는 zealot, 발업 zealot과 dragoon들이 공격을 퍼붓고 있는 이런 모양새죠. two corsair이기 때문에 overlord를 좀 더 빨리 잡는 모습입니다. 맞습니까? 질질 싸버렸고요. 자, 인구수 트러블에 걸렸습니다. 저그 맞습니까? 인구수 트러블에 걸렸어요. 인구수를 찍고 싶어도 찍을 수가 없는 마비가 돼버린 거죠. 마비가 됐습니다. 스페타클 했죠? 예. 지렸다리 오졌다리.